지금 시간은 4시 14분. 씻고 왔습니다. 앞머리 포인트 너무 과하지 않게 꾸안꾸 느낌으로. 좋은데?
저희 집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요랬다가 요랬다가 요래 됐습니다.
교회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찬양 들으면서 복습하면서
야, 야, 아.
지금은 5시 25분.
제일 멀리서 올 걸 아마 오늘 일산에서 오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찬양을 즐겁게 할 수 있게 해주셨던 <laughs> 20년 전이지만 고등학교 때 찬양을 즐겁게 할 수 있게 해주셨던 지휘자님이 그대로 계셨는데 그때 그 모습이 너무 너무 똑같이 있으셔가지고 아, 정말 냉동인간인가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찬양 연습 시간도 너무 재밌고 찬양도 즐겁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했고요. 항상 감사절에 감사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만 또 찬양대로서 음악 예배로 이렇게 준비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즐거웠고, 또 제 입장에서는 수년 동안 교회에서 점점 멀어지고 어떻게 보면 되게 방황했던 시기에서 이렇게 좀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그런 찬양대 활동이었기 때문에 더 각별하게 감사하고 즐겁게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신앙적으로 약해지고 교회에서 멀어질 때 언제나 저한테 먼저 하나님이 손을 내밀어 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혹시나 이런 찬양을 하고 싶은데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용기 내셔서 참여하시면 아마 기대하셨던 것보다 더 큰 은혜와 사랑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건 아니라는 약속.
주는 내 힘 되시며 주는 내 산 되시네. 손들어 모든 찬양 드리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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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멋지고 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 우리 아빠보다 머리숱도 많고요. 우리 엄마보다 키도 훨씬 크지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하루는 엄마가 싸줬던 도시락 그 안에 물고기와 고기떡이 있었죠. 안 뜨거워 아저씨가 내게로 다가와 예수님께 모두 드리자 또 말했어요. 싱싱하고 푸른 눈동자의 고등어, 부드럽고 쫄깃쫄깃한 보리떡, 조금은 망설였지만 예수님께 드리니 5,000명이 먹고 남았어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두비두바 두비두바 멋지고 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 두비두바 두비두바 우리 엄마보다 훨씬 날씬하고요. 누나보다 눈도 훨씬 크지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언젠가 예수님께 달려가서 안겼는데 그 뚱보 아저씨가 하지 말라고 혼냈죠. 그러자 예수님은 나를 다시 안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나와 같은 어린이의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다고. 그렇다면 나는 천국에서 예수님과 제일 친한 친구가 될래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예수님이 정말 좋아. 멋지고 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 그 모습에 반했어요. 세상 누구보다 나를 잘 알고요. 세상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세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